안녕하십니까, 백두현입니다. 입구에 들어오면서부터 혼이 좀 났습니다. 군수가 되더만 코빼기도 안 보이더만 이 행사는 처음 봅니다. 잘 알겠습니다. 4680명, 고성군에 등록된 장애인 숫자가 4680명입니다. 53,000명 인구의 8.8%입니다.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고성군의 복지정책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준비해 주신 우리 지체장애 회장님 최균현 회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목욕탕부터 우리 장애인 인권신장 복지정진 처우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김종환 후원회장님 고맙습니다. 얼마 전에 강원도 고성에 다녀오셨죠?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장 정홍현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박영숙 자원봉사단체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매년 이 행사 준비해주시는 우리 박은주 고성회장님과 우리 적십자 봉사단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변혁 청춘회장님 그리고 회원 여러분, 고성사랑의 김양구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리고 도의 산을 팍팍 갖다 주시는 황복일 도의원님 정말 고맙습니다. 장애인 여러분들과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고성군 저백된 꼭 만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